병원 갔다가 지하철에 앉아서 가고 있는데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고 있었어요.
여보세요?
근데 갑자기 어떤 남자가 저를 툭툭 치며 전화 중인데도 불구하고 말을 거는 거예요. 저기요, 저기 죄송한데요. 네? 왜 그러세요? 죄송한데 그쪽 눈이 너무 부셔서요. 저요? 아, 아니, 저, 저, 저요? 이랬는데 남자가 너무 단호하게 네, 그쪽이요. 저 핸드폰 좀 이러는 거예요. 그날 병원 다녀와서 완전 쌩얼에 옷도 후줄근한데 거기다가 남편까지 있는 유부녀이며 심지어 애도 둘인데 왜 이 남자가 나한테 작업을 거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가면서도 한편으로는 <laughs> 아직 내가 아가씨 같은가? 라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래서 황급히 친구와 전화를 끊고 몇 초간 많은 생각들을 하다가 난 당연히 지조를 지킨다. 난 두 아이의 엄마야. 라고 생각을 하며 남자에게 정중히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결혼도 했고요. 애 둘 있는 애 엄마예요. 죄송합니다. 라고 거절을 했는데 그 남자분이 잠시 벙쪄 있다가 얼굴이 새빨개져서 하는 말이 아, 어, 저기, 네, 그게 아니라요. 네? 그쪽 핸드폰 후레쉬가 아까부터 켜져 있어서 제가 눈이 너무 부셔서요. 황급히 폰을 보니 뭐가 잘못 눌려져 있었는지 후레쉬가 계속 켜져 있었던 거예요. 저는 친구랑 전화 통화하느라 전혀 몰랐고 옆에 남자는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었고 진짜 너무 창피해서 바로 다음 지하철역에서 내렸는데 하필이면 그 남자도 옆문에서 같이 내려서 택시 타고 바로 집으로 달려왔어요. 여러분은 김칫국 마시지 않도록 조심하세요.